이런 감정의 노래를 저는 좀 어떻게 감정을 이렇게 확확 바꿀 수가 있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진이죠.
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친친뮤직TV 곽실장입니다.
기아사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서울콘 리앵콜곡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티빙으로 시청했고, 그리고 또 서울콘 마지막 날 가신 분들이 아니면은 리앵콜을 아마 못 보신 분들이 훨씬 많으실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날 부르신 그건 아니지만 전에 불렀던 노래를 들어보면서 그때의 기분을 조금이라도 한 100만 분의 1이라도 <laughs> 경험해보면 좋지 않을까 <laughs> 싶어서. 네.
직접 들으신 분들은 100만 배를 경험하신 거네요.
그쵸?
엄청난 겁니다, 이거.
왜냐면은 이거를 불렀을 때랑 예전에 이 노래 불렀을 때보다 지금 업그레이드가 됐잖아요.
그렇죠.
뭔가 실력적인 것도 그렇고 연출적인 것도 그렇고 그 현장의 분위기도 있고 100만 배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laughs>
자, 그 100만 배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그에 준하는 100만 분의 1은 더 되지 싶습니다.
네. 네.
곡 제목 얘기했나요?
자, 그래서 이번에 볼 서울콘 리앵콜곡은 일편단심 민들레야.
예.
한번 일편단심 민들레야 임영웅님이 부르신 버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님 주신 밤에 씨 뿌려 사랑의 물로 꽃을 피웠네. 처음 만나 맺은 마음 단심 민들레야. 그 여름 허인 광풍 지듯 가시었네.
일단 되게 섬세해요.
예.
중간중간에 저는 좀 눌러주는 듯한 소리가 좀 되게 좋았다고 들립니다.
그렇죠. 좀 맺혀있죠.
네.
지금 한이 맺혀있어요.
<laughs>
이 가창에서 지금 제일 좀 보컬적으로 보면 좋을 부분은 바이브레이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애끓는 바이브레이션이라고 하나요, 이런 거를? 어떤 명식은 없는데 흐흐흐 좀 이렇게 흐느끼는 듯한?
네.
근데 이제 이런 바이브레이션이 R&B나 락에 들어갔을 경우에는 어울리지가 않거든요.
네.
근데 이런 트로트 그리고 이런 정서를 가진 곡에는 정말 더할 나위 없는 바이브레이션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소리가 중간중간에 좀 띄워졌다가 내려왔다를 계속 반복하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부드럽게 돼요. 정말.
그렇죠.
약간 이 서스펜션이 되게 좋은. <laughs> 그러면서 이제 중간중간에 약간 이제 <laughs> 맺혀 있는 듯이 약간 이제 좀 눌러주는 소리까지 들어가면서 되게 좀 한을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서스펜션. 그렇죠.
한국인의 정서잖아요.
무거워야 돼요.
예.
절대 여기서 애송이 갖고 가벼우면 안 되는데 굉장히 잘 표현이 됐습니다.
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트로트, 이런 트로트에서 가장 기본이 돼야 되는 좀 스킬들 중에 하나인데, 좀 이게 진짜 완벽해요.
그렇죠.
조금의 아쉬움도 없이 이 기술들을 다 완벽하게 구사하시고 이걸 갖고 놀아요. 그러면서 표현을 하시기 때문에 아마 이 첫 소절에 좀 이때 당시 방송 보셨던 분들은 뭔가 우승을 이미 직감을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다르다. 진짜 다르다.
사실 젊은 가수들이 이런 거 잘 못하거든요.
예.
접해본 적이 있어야지.
그니까요.
그리고 이런 정서를 이해할 수 있는 어떤 사회적인 경험, 인생적인 경험이 있었어야지.
예.
근데 없는데도 이걸 해내는 사람, 임영웅.
그니까요. 그러니까 뭔가 딱 그 다름이 있어요. 진짜 한 단계 윗레벨에 있어요, 정말.
그렇죠.
예.
행복했던 장미인생 바람에 꺾이니 산떨기 슬픈 세월을 하루같이 하늘만 쳐다보니 어디에서 들을까. 일편단심 일편단심 민들레는 하늘이라.
그 진짜 중간중간에 소리를 막았다가 풀어주고 이거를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네.
그걸로 인해 강약이 만들어지죠 지금.
네.
되게 가사가 휘몰아쳐요.
네.
근데 그 와중에 강과 약이 있어서 이 가창자가 막 너무 힘들어 보이지 않아. 되게 유려하게 전달해주고 있어요.
저는 나는 할 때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뱉는 소리로 가는 게 아니라 일부러 눌러줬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거기서 더 뭔가 이게 내 감정선을 더 잘 전달이 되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사실 좀 저는 위험한 좀 스킬이라고 좀 생각을 해요. 잘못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되게 듣기 싫은 소리로 좀 소리가 변할 수도 있거든요. 예쁘지 않은 소리로. 근데 이거를 진짜 적절하게 써가지고 오히려 이 진짜 노래에서 표현하는 감정선을 좀 증폭시켜주는 역할로 좀 했다고 봐요.
그 조미료를 진짜 적절하게 쓰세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를 앵콜 때 부르실 때,
어떻게 하셨을까?
그러니까 그때 부르신 곡들이 서시 불렀다가 응급실 불렀다가 막 이렇게 하시는데 이 감정이 갑자기 좀 나오는 게 좀 그러네요. 저는 될까 이게? 네. 너무 좀 감정선이 좀 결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너무 여기에 빠져서 이렇게 딱 하고 나면은 다음 노래에 좀 감정을 잡기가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하네요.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저도 같은 일을 하잖아요.
네.
노래를 하는 일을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당연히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건 되게 어려운 일이네.
네. 그러니까 이게 그 콘서트를 짜면은 이 곡 리스트를 짤 때는 그 순서가 어느 정도 이제 좀 연계성이 있잖아요.
중요해요. 그렇죠.
네.
절대 막 자는 거 아닙니다.
막 짜는 게 아니라. 근데 저거는 어떻게 보면은 앵콜을 어쨌든 임영웅님이 지금 그냥 그 자리에서 즉석에서 해주신 거기 때문에 좀 이게 엄청 막 계획되고 그건 아니라 그냥 부른 거란 말이에요. 거기서 그 사이사이의 감정을 다 바꾸는 것도 저는 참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배우와 같아요. 그 씬마다 감정을 다르게 해야 하듯이 어려운 일이지만 그것을 해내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무대에 서고 프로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는 건데, 저는 저와 제 주변 사람들에게, 제 주변 음악하는 사람들에게 당연히 해야만 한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니까 아, 이거 되게 어려운 일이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그 뭐냐, 첫 곡으로 이 곡을 리앵콜에서 불렀다고 하시는데 여기서 되게 깊은 감정 잡았다가 그거를 풀어주고 다른 곡으로 넘어가는 거 자체가 저는 비슷한 결의 노래가 아니라 서서히 다운시키는 게 아니라 갑자기 확 다른 감정 표현하는 것도 정말 뭔가 그 무대만 시작하면 눈빛이 돌변한다고도 막 표현을 하잖아요. 딱 진짜 프로예요, 정말 프로.
그렇죠. 그게 프로죠.
네, 네,
때로는 감정에 잡아먹히는 가수들이 있긴 합니다.
네,
예, 근데 뭐 나쁜 건 아니지만
네.
여기서부터 호불호라고 봐요. 저는 안 잡아먹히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잡아먹히더라도 딱 그 자기가 감정에 잡아먹힌 시간을 조절을 할 줄 알면은 그게 딱 베스트인 거죠.
그건 잡아먹힌 게 아니지. 그거는 본인이 컨트롤한 것.
그러니까 거의 배우죠, 이 정도면. 그거를 컨트롤 할 수 있다는 거는.
그쵸. 배우여야 돼.
예.
그거 지금 잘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아마 연기하셔도 제가 봤을 때는 잘하실 것 같아요.
차라리 그 아비안도 보면 <laughs> 나오잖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 코믹한 요소를 기획을 할 때 좀 의도를 했으니까 조금은 이제 귀엽게 보시는 팬분들도 계실 테지만 뭔가 진짜 좀 이렇게 정극에서 뭔가 진짜 마음 먹고 하시면은 그러니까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런 잔망스러운 이미지 다 빼고 그냥 딱 연기 실력 자체만 보고 본다면 꽤나 잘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전 들어요.
정극. 진짜 한번 뮤지컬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한번.
뮤지컬이요.
네, 연기잖아.
그쵸. 근데 어떻게 보면 뮤지컬에도 그쵸.
노래도 보고 연기도 볼 수 있다니까?
아까부터 저한테 방송하기 전부터 뮤지컬 보라고. 저는 뮤지컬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예.
막 옆에서 막 절대 안 보겠다고 자기는.
<laughs> 보라니까 더 보기 싫은 거예요. 가만히 뒀으면 그냥 볼 텐데 봐라 봐라 하니까 오기로 그냥 아, 난 절대 안 볼 거야.
가만히 둬도 안 보잖아. 뭐 엇나가가지고 막 이렇게 삐딱선 타고 그냥 에휴 그 뭐 예.
이어서 들어볼게요. 네.
잘한다, 진짜 잘한다.
여기서 이제 음정을 올렸죠.
전조됐지?
해가 뜨면 다리가 낙엽지니 눈보라치 기다리고 기다리는 당신 민들레야 가시밭 길 산을 넘고 찾아왔소.
지금 키가 올라갔잖아요, 중간에.
예.
이게 의도적으로 올리신 건가요? 아니면 그러니까 애초에 계획이 됐던 뭔가 그런 편곡적인 요소인지 아니면 그냥 즉석에서 올리신 건지 이게 어떻게 된 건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결과적으로만 보면 굉장히 잘 어울렸어요.
맞아요.
조금 더 자신에게 맞는 키로 들어왔어요, 드디어.
네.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이게 사랑의 콜센터에선 그냥 이렇게 즉석에서 올리신 경우가 있었는데 이거 지금 경연인데 <laughs> 경연에서 이렇게 올리신다고 갑자기?
그거는 이제
계획된 거가 아닌가 싶긴 해요, 저는.
100% 계획이죠. 사실 계획이고.
예.
이제야 임영웅이라는 보컬의 음역대에 맞아진 게 아닌가.
예.
확 에너지가 확 생겼죠.
그러니까 원래 그냥 키 변화 없이도 뭔가 본인의 섬세한 강약 조절로 좀 2절에서 다른 다이나믹을 주는 가수는 맞아요.
2절이라는 것에 맞춰서.
근데 이거를 키를 바꿔버리면은 사실 그냥 옷의 사이즈가 달라지는 느낌이거든요, 약간.
그렇죠.
그래서 느낌이 확 변하는데 되게 장치적으로 저는 되게 좋다고 보고 오히려 지금 음역대가 임영웅님의 딱 맞는 키가 아닌가, 가장 예쁘게 나올 수 있는 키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저는.
확실히 키가 올라가다 보니까 더 센 힘을
네. 네.
센 힘을
네.
되게 자유롭게 쓸 수 있게 됐어요.
네.
이것보다 낮았으면은 더 센 힘을 썼다면은 좀 과하게 느껴졌을 수 있어요. 그 노래가.
네.
근데 지금 키가 올라갔기 때문에 좀 세게 불러도 납득이 된단 말이지.
그쵸.
그러다 보니까 장점이 더 나와요.
그러니까 키가 올라가니까 약간은 소리 위로 올려서 이렇게 밀어주는 그런 창법을 사용을 가능하게 된 거거든요.
탄탄한 진성.
이게 딱 그 애매한 음역대에 있으면은 그렇게 소리를 못 바꾸는데, 그래서 지금 2절 verse 들어올 때 방금 전에 우리가 1절의 사비 부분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2절 verse에서 더 파괴력이 느껴지는 저는 그런 요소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파괴력.
네.
행복했던 장민새 꺾이니 나는 슬픈 민들레야. 긴 세월을 하루같이 하늘만 쳐다보니 어디에서 들을까 일편단심 민들레는 아리라.
아니 이게 저는 이게 노래가 지금 약간 강약이 이렇게 계속 올라가거든요. 여기서 더 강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센 감정을 주거든요. 와, 근데 여기서 이렇게 터트려 버리려고 제 생각엔 키를 올리시지 않으셨나.
그쵸.
여기서의 더 극적인 그런 감정을 위해서. 근데 여기에 진짜 그 폭발력은 장난 아니에요, 진짜로.
울부짖죠.
예.
네, 그냥 노래를 이제 음정을 발성하는 게 아니라 흐 하면서 이제 확 진짜 토해내고 뱉어내는 이러한 소리가 어떻게 보면 양날의 검이거든요.
예.
관객들의 감정이 여기까지 끌어올려지지 않았을 때 이런 소리가 나오면은 가수 혼자 앞질러 가요. 그럼 뭐야, 오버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관객들하고 나하고 같이 가고 있다가 가수가 관객을 이렇게 확 끌어버리면은 그게 끌려가잖아요. 그러면 진짜 2배, 3배입니다. 감정이.
그러니까 저는 그 2절 그 중간에 간주에서 키를 올리시길래 사실 이게 일반적인 편곡은 아니에요.
조금 갑자기긴 하지.
그쵸. 보통은 키를 올린다면은 마지막 3절쯤에서 올리거나 아니면 2절 verse가 끝나고 2절 이제 하이라이트 부분을 할 때 올라가는 게 좀 일반적인데 좀 타이밍이 여기서 왜 올렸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 이 파트를 위해서 다 이렇게 의도가 된 좀 그런 설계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네. 이런 소리 내려면 어느 정도 나에게 힘을 쓸 수 있는 음역이어야 돼요.
네.
너무 낮아버리면 힘을 못 쓰잖아요. 쓰고 싶어도 힘이 안 들어가는데 올라가 버려. 힘을 좀 줘야 올릴 수 있는 음역이 됐을 때야 이런 소리가 나온단 말이죠.
그리고 여기가 지금 엄청 강하잖아요. 지금 이 파트가.
네.
2절 verse 2절 딱 들어왔을 때도 사실 감정이 되게 셌어요. 그래서 이게 여기서 내가 이만큼 터트릴 자신이 있으니까 2절 verse에서도 이제 키를 올려놓은 것 같아요.
그치.
그러니까 2절 verse에서 사실 키를 올려놨기 때문에 지금 여기 파트랑 이렇게 대비가 많이 안 갈 수도 있어요. 강한 파트랑. 강하기 전에 사실 더 약한 게 사실 더 극적인 효과는 좋거든요. 근데 표현할 수 있는 강약의 폭이 워낙 넓다 보니까 이런 식의 구성도 가능하구나라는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만약에 제가 뭐 이 곡을 뭔가 어떤 가수가 경연을 하기 위해서 편곡을 줬다면은 저는 지금 여기 파트에서 키를 올렸을 거예요. 2절 verse는 원키로 가고.
보통 그렇게 많이 하죠.
예. 왜냐면은 손해거든. 2절에서 굳이 시작을 올리고 시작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다 터트릴 건데. 근데 가능하다. 나는 더 갈 수 있다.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져요. 예.
Verse부터 보여주시겠다라는, 보여줄 수 있다는, 이따가 저만큼 터뜨릴 거니까 나 지금 이만큼도 쓸 수 있어라는 어떤 모든 자신감.
그러니까 좀 개인 능력이 받쳐줘야 되는 좀 곡의 구성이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예. 이거는 아무나 이런 구성으로 사실 하면은 경연에서 오히려 좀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는 요소가 아니었나. 네.
생각해보니까 진짜 처음 보는 편곡 형태긴 하네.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이게 의도된 거냐고 여쭤본 게 보통은 이 타이밍에서 잘 안 올리기 때문에 뭔가 노래 하시다가 중간에 좀 안 맞으셨나? 생각해보니까 경연이야. 경연에서 갑자기 올린다고? 이거는 위험하지 않나 했는데 <laughs> 와, 이런 의도가 있었다는 게 좀 노래 후반부에서 <laughs> 납득이 갔습니다.
많은 분들이 키 올리는 거, 이제 여러분 그 나는 가수다나 불후의 명곡 같은 거 보시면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짱짱짱짱 하면서 하 이러면서 올라가거든요.
네.
거의 다 2절 3절 끝나고 더 몰아칠 때 카메라가 갑자기 무빙 막 이렇게 막 되면서 하하 막 이렇게 올라가는데 갑자기 이제 2절 간주 instrumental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저희 뿅 올라가니까 좀 의아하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키를 올리는 게 이게 어느 정도 그 뻔한 자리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그게 어떻게 보면은 그 보컬의 가창을 가장 돋보여 줄 수 있는 그 안전한 그런 구성인 그게 워낙에 좀 많이 알려져 있고 많이 쓰니까 그 다른 구성은 사실은 파괴력이 사실 적은 게 맞으니까 잘 안 쓰는 건데 지금 보컬의 기량으로 지금 <laughs> 저는 좀 쉽게 보지 못한 그런 편곡의 형태를 좀 보여주셨습니다.
저도. 안전한. 네, 이렇게 보여줘야 돼요.
<laughs> 네.
경연에서는 내 장점을 유감 없이 그냥 다 드러내야 돼요.
네.
절제하면 안 되고 막 나 간절하고 나 이만큼 할 수 있어요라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그런 측면에서 되게 좋은 모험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가 더 심사위원분들도 관객분들도 팬분들도 놀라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이 정도로 터트릴 줄 아마 예상을 못했을 거란 말이에요.
킬링.
떠나지 않으리.
그 마지막에 바이브레이션 그 끌어주는 것까지 좀 마지막 바이브레이션 하나까지 저는 좀 되게 섬세하게 완벽했다고 좀 들립니다. 네.
네, 진짜 정말 많은 집중력으로 쏟아낸 한 무대였고 그게 끝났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숨을 몰아쉬고 계시죠.
이 무대 좀 진짜 대단한데요. 이거 리앵콜 무대 진짜 궁금한데 그때는 어떻게 부르셨을까? 그러니까 이때도 경연이다 보니까 상황이 다르잖아. 리앵콜에서도 근데 그 어떻게 보면 되게 행복한 분위기잖아. 이 정도의 집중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감정의 노래를 저는 조금 어떻게 감정을 이렇게 확확 바꿀 수가 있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진이죠.
예. 이거 리앵콜 때 보신 분들 혹시 좀 이거 좀 그 보신 좀 소감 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조금 더 편하게 부르신 것 같아요, 리앵콜 때는. 그쵸? 아무래도 지금보다는 뭔가 감정이 조금은 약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때는 더 그 간절함이 어떻게 보면 묻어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약간 일편단심 민들레 그러니까 궁금해요.
다 쏟아내야 되거든.
정말 정말 궁금해가지고 보신 분들 계시면은 말씀을 해주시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정말 선택받은 소수만 봤거든요.
귀한데요? <laughs> 이거는.
에이, 그거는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우리가 <laughs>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만 있거든요.
네. 네.